안녕하세요. 우당탕탕 사건 사고 많은 여주댁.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안녕하세요. 정말 몇 날 며칠 얼마나 쉬었는지 푹 쉬었어요. 지금 오늘까지 쉬려다가 고추 보니까 너무 심란해서 이 고추들 지금 잘라놨던 아이들 다 따야 되는 상황이 생긴 것 같아서 이 아이들 따라 나왔다가 세상에 용담화가 눈에 또 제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용담화 너무 예쁘죠? 근데 이 용담화가 아까 봄날님하고도 통화하면서 얘기했지만 이게 반그늘에 있어야 얘네들이 <clears throat> 제가 아직 감기가 다 안 나서 목소리가 자꾸 삑사리가 나요. 이게 반그늘에 있어야 얘네들이 되게 이쁘게 피거든요. 근데 이렇게 예쁘게 피어야 될 아이들이 이렇게 타요. 여기는 지금 완전 화단 정면이라서 이렇게 반그늘에 있어야 되는 아이들이, 그리고 올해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부러지고 이렇게 다 부러졌어요. 얘네들이 다 부러지고 엉망인 것 같아요. 그래도 3년 동안 많이 힘들어하더니 올해 이렇게 엄청난 꽃몽오리를 많이 만들어주긴 했는데, 그래도 세상에 이놈의 비가 너무 와가지고 아이들이 몰골들이 좀 별로 안 이쁘긴 하지만 그래도 계속 지금 건 한 달째? 한 달째 계속 꽃을 피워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근데 안타까워요. 이렇게 타는 모습 보니까. 그래서 그렇다고 지금 얘네들을 저기 소나무 밑으로 옮기자니 또 얘네가 또 한 2년 넘게 고생할까봐. 이게 지금 3년을 고생하고 올해 이렇게 꽃을 피워준 건데. 그리고 여기 천년초 보세요. <laughs> 꿈자리 사나워도 이거 지금 몇 번을 주위에 잡초 뽑아주다가 제가 손을 가시를 너무 찔려가지고 이제 만지기도 싫어가지고 얘 다 뽑아다 버려야 될까요? 이거 엄두가 안 나네. 어떻게 해야 될지를. 얘는 주위 잡초 뽑다가 가시에 찔려서 못 살겠어요. 저 열매 맺은 거 보세요. 이렇게 그냥 진짜 이거 보다가 너무 예뻐가지고 저 그리고 진짜 뒷다 놀랬잖아요. 제가 사실은 3일 만에 나왔거든요. 정원에 3일 만에 나왔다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기 꽃이, 아니 얘는 죽지도 않아요. 제가 다 잘라줬었거든요. 이거 적치꺼리. 근데 이거 보세요. 이렇게 적치꼬리가 예쁜 꽃을 이렇게 피고 있어요. 지가 진짜 저 올해 처음 봤어요. 적치커리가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주는 거를 올해 처음 봤답니다. 이렇게 예쁘죠? 너무 예뻐요. 참 별게 다 꽃이 핍니다. 저기 그리고 우리 목수국도 과관이죠. <laughs> 장관이죠, 장관. 너무 예쁘게 폈어요. 그리고 정말 놀랄 거는 제가 지금 고추를 따겠다고 양푼이를 들고 나와서는 이것도 다 잘라줘야 되는데 진짜 할 일은 많고 제 몸은 한계가 있고 심란합니다. 짜잔! 대박이죠? 저 완전 놀랬잖아요. 무가 이렇게 많이 컸어요. 보세요, 세상에.
와, 얘 우거지국 끓여 먹어도 될 만큼 엄청나게 컸어요. 뭐 3일 만에 요 근래에 비가 꽤 왔잖아요. 대박 좋아졌죠. 근데 대파가 되게 흉물스러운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북을 좀 올려주고 막 했어야 되는데 그냥 거의 솔직히 그냥 거의 방치 수준이었잖아요. 그러더니 저렇게 흉물스럽네요. 아, 그래도 제가 이렇게 뭐 솔직히 이거 솎아서 옮겨 심은 아이들 다 살긴 살았거든요. 다 살긴 살았는데 모르겠어요. 얘네들이 구실을 할지 제대로 무의 형태를 갖출지는 의문입니다. 솔직히 모르겠어요. 지금 넝쿨 장미도 여기 중간중간에 이렇게 넝쿨을 타고 가는 애들은 다행인데 이렇게 뻗은 애들은 다시 케이블 타이를 해줘야 되나 봐요. 와, 사과대추 진짜 진짜 많이 컸죠. 근데 이거 사과대추 보니까 심란합니다. 너무 많이 커서. 이것도 다 잘라버렸으면 좋겠는데 제가 무슨 생각으로 저렇게 삽목을 이렇게 옮겨 심었는지 도대체 모르겠어요. <laughs> 이거 보세요. 사과대추 장사 나갈 것도 아니고. 와, 대박. 갓 엄청 많이 컸어요. 근데 대박인데요. 잡초가 더 많은데요. <laughs> 이게 뭔 난리래. 와, 저 지금 봤어요. 지금 하늘마 예쁘죠? 아, 안 보이시나? 아, 따가워. 이거 보이세요? 아, 따가워. <laughs> 아, 지금 사과대추 찔려갖고 여기 보이세요? 얘는 어마어마하게 커요. 이거는 거의 제, 아이고 키가 안다. 제 손바닥 반만 해요. 엄청나게 커요. 얘는 열매가. 대박. 와, 이거 보세요. 아, 이렇게 세상에 마디마디. 아, 따가워. 아, 여기 위치가 되게 안 좋네. 아, 계속 찔려요. <laughs> 아, 나가야겠다. 아, 이게 사과대추 가시가 너무 억세가지고, 아, 됐다 아파요. 여기에 두더지가 정말 많아가지고 보이시죠? 이거 두더지 짓일까요? 고양이 짓일까요? 아, 정말 너무하네. 이걸 다 뽑아가지고 이렇게 파헤쳐 놨어요. 얘도 다시 심어줘. 이거 심어주면 살까요? 죽을까요? 이거 비비추, 아, 아이고 담결려라. 비비추 같은데 이거 살까요? 죽을까요? 모르겠네. 제가 가을 오고선 그때 잡초 한바탕 소동하고 나서는 잡초를 안 뽑았더니 말도 못하게 심해요. 그래도 갓 진짜 많이 컸죠? 아고 힘들어. <laughs> 여기도 가시가 진짜 이거 이번 주에 박하 엄청 많이 컸으니까 이거 한 열흘 정도 뒤에 한 번 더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원래 한여름에 삼복더위에 이렇게 꽃을 피우거든요. 이렇게.
그래야 제가 약성이 좋다고 했잖아요. 근데 어머, 지금 꽃을 피워요. 얘네 계절도 모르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낮에, 밤에는 솔직히 엄청 선선하긴 하지만 낮에는 아직도 되게 더워요. 저도 지금 거실에서 계속 장판 틀어놓고 있다가 돌소파에서 장판 틀어, 아우 냄새 너무 진해요. 장판 틀어놓고 있다가 밖에가 시원하다고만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지금 일하겠다고 나왔더니 엄청나게 땀을 제가 쏟고 있거든요, 지금. <laughs> 아, 어떡해요. 여기다 잡초가 또 이렇게, 어머, 저 세살 솔직히 잡초 생각을 못했어요. 그랬더니 심각하네요. 이거 사과대추 요렇게 이렇게 나무에서 원 가지에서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 있죠. 요 아이 뽑아가지고 옮겨 심으면 저렇게 잘 커요. 아, 요런 거 하나 누구 드려도 되는데 뭐 다들 찐만 하고 제가 이거는 제가 배송을 해줄 수가 없잖아요. 와서 갖고 가야 되는데 와서 갖고 가시는 분이 없어요, 사실은. <laughs> 저기 놀이터님도 사과대추 가지러 오신다더니 언제 오실지 기약이 없대요. 여기도 지금 시금치 심은데도 제가 그동안 계속 돌봐주지 못했더니 시금치가 다 나오다가 황천길 간 것 같아요. 엉망이고 그냥 모르겠습니다. 여기도 지금 갓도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었는데 고양이들이 다 밟아놨는지 없어졌어요. 갓이 조기만 저렇게 있고, 그래도 먹을 갓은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약도 안 쳐가지고 사실 약을 좀 치고 해야 되는데 여기도 생각보다 많지요, 사과대추. 근데 이거는 언제 익어요? 지금쯤 제법 저쪽 거는 엄청 많이 빨갛게 익었거든요. 근데 이쪽 거는 익을 생각이 아예 없는 것 같아요, 사과대추가. 그래도 여기도 씨알이 작지는 않답니다. 아, 여기 벌레 있다. 보이시죠? 저게 뭐 냄새나는 벌레라던데 이거 보세요. 이렇게 얘네도 씨알이 작진 않잖아요. 씨알이 꽤 커요. 그래도 작년에는 여기서 꽤 많이, 이 나무에서 꽤 많이 땄거든요. 근데 이제 옮겨 심었기 때문에 포기했었는데 그래도 꽤 많이 나온 것 같아요. 대박이죠? 아, 이게 대박이에요. 저 오늘 여기 이것 좀 솎아주고 하려다가 떡잎 좀 없애주려고 하는데 지금 여기 빨빨대고 조금 돌아다녔더니 되게 어지럽네. <laughs> 고추나 딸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요, 지금. <laughs> 이렇게 고추를 잘라 놓으면 이제 이거 딸 거 따고 이제 얘네는 다 뽑아서 버리면 돼요. 이런 거 이렇게 다 따서 이제 버리면 되고, 아직까지 여기 가운데 줄은 동생이 안 잘라줘서 이건 그냥 따먹을 때까지 따먹다가 이제 버리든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도 너무너무 저는 이 무만 보면 기분이 좋아져요. 신기방기해서. <laughs> 아, 보기는 아주 몰골은 뭐 이쁘지는 않아도 근데 영양분이 얘네가 부족하진 않는데 옮겨 심어서 그런지, 솔직히 옮겨 심으면 이게 뭐 두 갈래로 난다거나 세 갈래로 난다거나 왜 못난이 무 있죠? 그런 형태로 나거든요. 뭐 그러고 그래도 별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마지막 이쁨을 발산하고 있는 우리 목수국입니다. 다 놀래세요. 무슨 목수국이 아직도 피냐고. 그러게요. 저희 집 마당은 이상한 데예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막 활짝 만개하고 있잖아요. 테라스에서 보면 이게 엄청 이뻐 보여요. 저기 대문 앞에 쪽은 완전 흉물스럽거든요. 다 잘라줘야 되는데 여기는 아직도 이뻐요. 그리고 아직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계속 꽃대 올라오고 있죠. 이것도 지금 이제 앞으로 한 달간은 더 목수국을 보여줄 것 같아요. 되게 신기하죠? 저도 사실 신기하답니다. 저는 이거 볼 때마다 너무 뿌듯해요. 여기가 <laughs> 잡초가 없잖아요. 저 산수국도 이제 내년에는 만개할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여주댁 정원 한 바퀴 둘러봤습니다. 감사합니다.